자, 오늘이 며칠이에요?
6일이요.
아니, 몇 월, 며칠, 몇 년?
1월 6일입니다. 2023년 1월 6일.
24년
아, 24년이군요. 벌써 이렇게 됐네요.
<laughs> 1월 6일.
네.
자, A코스 출발합니다.
네.
주행 시험을 시작합니다. 출발하십시오.
좌측 깜빡이 2단 출발. 정지 표지판이 지날 때 깜빡이 끕니다.
네.
꺼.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
네.
예, 속도 조절하면서 이쪽 길에서 내려오는 차가 있나 없나 쳐다보고, 없죠?
네.
내리막길이니까 브레이크 쓰면서 천천히 갑니다.
우회전입니다.
네.
예, 가요. 너무 천천히 가는 것 같아. 자전거 타고 있는 거야.
네.
예. 자, 여기서도 고개 도리 도리. 핸들 돌리고 돌리고. 자, 저기 화살표 있는 데까지 가요.
네.
자, 여기부터 좌측 깜빡이. 자, 꺼졌죠? 자, 백밀러 봐. 차 와요, 안 와요?
연속 진입입니다.
와요.
겁나게 많이 오네.
네.
노란 차도 지나가고. 차 계속 오죠?
네.
계속 기다려.
지금 가도 될 것 같아요.
가. 가도 되지?
네.
가. 신속하게 본선 합류해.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됐지?
네.
3단. 깜빡이 끄고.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지그시 가. 신호 조심하고.
제한속도 70km 구간입니다.
얘가 뭐라고 뭐라고 떠들었죠?
네.
이제 잘 들어봐.
네.
신호등 조심하고.
네.
신호 위반하면 실격이에요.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니요, 지금 너무 빨라.
네.
A하고 D 코스는 경로가 똑같은데 여 경찰 지구대쯤 왔을 때 키면 돼.
네.
세 번째 멘트 잘 들어봐.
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켜. 자, 계룡역 쪽으로 가는 거예요.
네.
예.
우회전입니다.
얘가 삑 하면 깜빡이 꺼.
네.
그렇지. 마음 편안한 속도로 내려가면 돼요.
네.
제한속도 40km 구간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여긴 제한 속도가 40이죠?
네.
50만 안 넘기면 돼.
네.
마음 편안하게 내려가. 너무 빨리 가면 차가 시끄러워져.
네. 아,
조금만 조용하게. 지금 3단이에요.
네.
예. 속도 낮추고 과속방지턱.
자전거 탈 때 충격 완화하기 위해서 브레이크 쓰지?
네, 맞아요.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그 느낌으로.
네.
자, 이 나무가 뭔지 모르죠?
네.
알려줄게.
네.
느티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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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드럽게 느티나무 구경하면서 가는 거예요.
사고 날 것 같은데, 구경 사고 날 것 같은데.
에? 아니, 앞에 보이잖아. 멀리.
아, 그래요?
경치를 멀리 봐야지.
아, 그래요? 멀리.
세상은 넓고 크기 때문에 멀리 봐야 돼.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직진입니다.
얘가 직진입니다 그랬죠?
네.
과속방지턱이죠?
네.
브레이크 안 잡아도 돼. 속도만 좀 완화시키면 돼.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버스 정류장 있죠?
네.
장안로 버스 정류장.
네.
좌측 깜빡이. 자, 사이드 미러 보고 없죠?
네.
핸들 조금만 꺾으면 이렇게 넘어오죠?
아, 네.
자, 완전히 들어서면 깜빡이 끄고. 잘했어요.
예.
응. 목소리도 좋고 잘생겼고, 어?
아, 아닙니다.
좋아요.
약
네.
응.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아니요.
아, 한 두 번 말해줘요, 이거?
세 번 얘기해줘.
세 번. 처음에 굳이 안 켜도 되겠네요.
안 켜도 돼. 참조만 하면 돼. 과속방지턱.
아이고.
자, 여기 2단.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얘가 마지막 멘트 했어. 깜빡이 켜. 요 바닥에 30이라고 써있지?
제한속도 30km
네.
천천히 가.
구간입니다.
백밀러 보고 2차로로, 2차로로. 아니요, 여기로 가.
아,
저 빨간 모텔, 무인텔, 여기에서 돌 거야.
아, 네.
속도 낮춰.
우회전입니다.
코너 돌 때는 속도를 낮춰서 천천히 2단으로 도는 게 편해.
네.
1차로로 들어가요. 항상 여기 차가 있어서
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1차로로 들어가는 게 돼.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지그시 가. 반듯하죠?
네.
이제 자전거 페달 밟아야지.
그쵸.
얘가 우회전 그랬어. 깜빡이 켜. 좌우 살펴 또.
우회전입니다.
사람 있어요, 없어요?
사람은 없습니다.
없죠?
네.
예, 천천히 돌려. 우회전해. 거기 계속 쳐다보면 차 와. 천천히 돌으라고 했잖아.
아, 차 들어올까봐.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차 안 와.
아, 그래요?
제한속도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60km 구간입니다.
천천히 하겠습니다.
우측 깜빡이.
우회전입니다.
천천히. 코너는 아직 초보자기 때문에 천천히 도는 게 좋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천천히 돌아서 여기 40 글자를 찍어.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찍었지? 좌회전 그랬지?
제한속도 40km 구간입니다.
깜빡이 켜. 사이드 밀러봐. 없지?
네.
살짝 넘어가.
자, 앞에 봐요. 빨간색 적색 점멸 껌뻑껌뻑 하고 있지?
좌회전입니다.
네.
일시정지하라는 거야.
네.
정지선 앞에 멈춰요.
네.
멈춰. 좌우 살펴. 오른쪽, 왼쪽. 근데 이 언덕 때문에 안 보이지?
네.
이제 출발해.
좀 앞으로 갈까요?
조금 앞으로 가.
네.
잘 보이는 데까지 나가. 이거 살짝 멈춰. 좌우 살펴. 차 와요, 안 와요?
저 처음 지나면 돼요.
저 차 지나간 다음에 여기 맨홀 뚜껑 보이지?
네.
에? 맨홀 뚜껑 바깥쪽으로 도는 거야. 그래야지 2차로로 들어갑니다. 에?
네.
풀어주고 쭉 가. 지그시 밟어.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그렇지.
제한 속도 40km 구간입니다.
과속방지턱. 웅 밟어. 페달 밟어. 시끄럽지?
네.
3단. 웅 4단. 마음 편안하게 느티나무 구경하면서 가.
네.
무슨 나무?
니티나무.
자, 처음에는 가짜야. 과속방지턱.
네.
두 번째가 진짜야.
네.
자, 속도 낮추고 3단. 3단. 그렇지. 지그시 가. 40이니까 40 플러스 마이너스만 가면 돼. 지그시 마음 편안한 속도로 가면 돼. 멀리 보고. 이렇게 코너를 돌 때는 slow in fast out이야.
네.
천천히 진입했다가 악셀 지그시 밟으면서 원심력으로 도는 거야. 멀리 봐요. 한 30m 앞에 봐야 돼. 그래 차가 흔들림이 없어. 자, 자전거 타듯이. 좋아. 좋아. 어?
네.
느낌 알겠지?
약
아, 잠깐만.
어?
네, 알겠습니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응. 얘가 뭐라고 했어?
좌회전이었어요.
깜빡이 켜. 300m 좌회전 그랬지?
네.
지금부터 이제 300m 좌회전 우회전 하면 그거에 따라 가지고 키면 돼.
네.
여기는 공통 구간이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지금 좌회전 신호 떨어졌지? 저건 우리 신호가 아니에요.
네.
천천히 가서 정지선 앞에 멈춰. 더 올라가.
좌회전입니다.
자, 멈추기 전에 브레이크, 브레이크, 클러치, 브레이크. 그래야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클러치, 브레이크 해야지 부드럽게 멈춰.
네. 마지막에는 클러치.
중립.
자, 30km 이상에서 클러치를 꾹 밟고 있으면 타력주행이라고 감점을 먹어.
네.
그러니까 브레이크로 속도를 먼저 낮추는 거야.
음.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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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러치, 브레이크. 응?
네, 알겠습니다.
타력주행이라고 감점이 있어요. 그렇게 하고 여기 멈추면은 무조건 중립이야.
네.
응? 중립을 안 놓고 10초가 정지 상태에서 10초가 지나면 감점 먹습니다.
네. 네.
채점은 기계가 반 채점하고 사람이 반 채점해. 신호위반 이런 거는 사람이 채점하는 거고, 이거 뭐 깜빡이 넣는 거라든지 중립이 안 놓는다든지 이런 건 기계가 채점하는 거야. 이해되죠?
네.
응. 지금 뭐 타고 있어요?
저요? 트럭이요.
자전거.
아, 자전거.
뭐 타고 있어?
자전거 타고 있습니다. 네.
마음을 편안하게 가져야 돼.
네.
자, 여기에서 신호를 받으면 차가 약간 요렇게 가야 돼. 요렇게. 예? 그래서 핸들을 약간 요렇게, 요렇게.
네.
예?
네.
그래야지 1차로에 있는 차들한테 방해가 안 돼. 그렇게 하고 여기에서 신호를 받으면 여기를 쳐다봐야 돼.
어.
안전사항이라 배점이 높아요. 야, 기어놓고 줘봐. 신호 위반하는 차들 있지? 가. 요렇게. 그렇지. 쭉 가. 너무 많이 꺾었어. 살짝만.
네.
자, 깜빡이 자동으로 꺼질 거야. 쭉 가. 속도 내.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차 시끄럽지?
제한속도 70km 구간입니다.
3단, 4단, 자, 앞에 속도 낮춰. 앞에 차 흐름에 맞춰서. 흐름에 맞춰서.
직진입니다.
넥소만 보고 쫓아가. 넥소하고 속도 맞춰. 넥소만 보고 쫓아가.
네.
앞에 있는 차가 넥소예요.
네.
넥소 알아?
아, 몰라요, 진짜.
몰라?
네.
다음 안내시까지
쟤가 넥소야.
네.
직진입니다.
넥소는 수소차예요.
네.
수소 전기차. 들어봤지?
네, 들어봤어요.
앞차만 쳐다보고 와. 길 가운데로.
네.
<clears throat> 좋아요. 안전거리 이 정도 유지하고 가면 돼. 도로에 꽉 찬 느낌 들어 안 들어?
안 들어요.
안 들어?
네?
멀리 봐. 도로 봐봐.
네.
꽉 찬 느낌 들어 안 들어?
아, 아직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안 되는데?
<laughs> 아, 좀, 아, 이렇게, 아, 드네요.
야, 꽉 찬 느낌 들어 안 들어?
네.
들어?
네, 좀 드는 것 같아요.
요 느낌으로.
아, 네, 알겠습니다.
어? <laughs> 요 느낌으로 멀리 봐야 돼.
네.
그러니까.
네.
알겠지?
네.
어. 진짜로 느낌 알겠지? 뭔 느낌인지.
네.
클러치 밟아. 차가 딸리면 클러치 밟아야 돼.
네.
직진입니다.
2단. 그래야 시동이 안 꺼져.
네.
응. 시끄럽지? 3단. 기어 넣을 때 흔들지 말고 그대로 밀면 3단이야.
네.
4단. 그대로 밑으로 내려. 이해됐죠?
네.
이 정도 간격 띄우고 가면 돼. 자, 꽉 찬 느낌 들어 안 들어?
들어요.
진짜로?
네.
<laughs> 맞지?
네네.
요 느낌으로 가면 돼.
네.
자, 사이드 미러 봐봐. 요만큼. 이쪽 봐봐.
네.
차선하고 가운데로 가는 거 보여? 맞아 안 맞아?
네, 맞는 것 같아요.
맞지?
네.
맞는 거 같습니다. 아니고 맞아요.
어, 맞네요.
<laughs> 멀리 봐.
네.
넥스만 쳐다보고 가.
네.
옆에 차 쳐다보면 무서워서 한쪽으로 쏠린다고 했어.
네.
앞차만 쳐다봐.
네.
응. 자, 태블릿 PC 얘기 잘 들어봐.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참조야. 첫 번째 멘트.
네.
여기 이정표 밑에 가면 300 나올 거야. 그때 깜빡이 켜면 돼.
약 300m 앞 우측 방향입니다.
켜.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속도 낮춰. 서서히 낮춰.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여기 점선 지날 때 속도 더 낮추고 2단으로 바꿔.
네.
우측 방향입니다.
2단. 이게 엔진 브레이크야.
네.
얘가 삑 할 거야. 태블릿, 천천히 좌측 깜빡이 켜.
좌회전입니다.
좌우 살펴. 다리 밑에 안 오지? 이쪽에 안 오지?
네.
예. 돌아. 노란 선 밟지 말고 풀어주고.
네.
터널 통과 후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그랬지?
네.
깜빡이 켜고. 볼록 거울 봐.
차 없죠? 고개도 한번 돌리고. 이쪽, 그렇지. 줘봐. 차 내려오잖아.
네.
어?
이때 멈췄어야 됐어요.
아니요. 우리가 먼저 진입했잖아.
네.
어? 자, 오르막이지?
네.
자,
잠시 후 본선 진입입니다.
얘가 본선 그랬지?
네.
좌측 깜빡이. 자전거 페달 밟고 올라가는 거야. 에?
네.
자, 오르막길 다 올라가면 힘들지?
본선 진입입니다.
네.
심호흡하면서 사이드 밀러봐. 차 있어 없어?
없습니다.
없지?
네.
신속하게 진입해.
제한속도 70km 구간입니다.
깜빡이 끄고 시끄럽지?
네.
3단. 웅, 속도 내. 본선에는 속도 내야 돼. 웅, 4단. 웅, 가. 좋아. 1교시 치고 아주 잘하고 있어.
네.
약간 저 핸들링이 좀 불안한 감이 있는데
직진입니다.
네.
하다 보면 돼요.
네.
멀리 봐. 길 바닥을 봐봐. 바퀴 자국 선명하게 나 있지?
네.
그것만 따라가면 돼.
네.
쭉 가. 쟤 도망가네. 빨리 가서 잡어.
아, 저 너무 빠른데요, 저거?
잡아봐. 여긴 80만 안 넘기면 돼.
직진입니다.
좋아. 계기판 쳐다봐. 얼마야?
85.
이렇게 반듯한 길에서만 계기판 쳐다보고 70
네.
직진입니다.
정도 달려. 쭉 가. 지그시 가. 노란불.
네.
서서히 낮춰. 자, 쭉 가. 쭉 가. 쭉 가. 속도 내.
직진입니다.
자, 브레이크로 속도 조절해. 조절되지?
네.
어? 30km야. 그렇지. 쭉 밟으면서 브레이크랑 같이. 부드럽게 멈춰요, 안 멈춰요?
멈춥니다.
크게 얘기해.
멈춥니다.
좋았어. 좀 더 붙여봐.
좀 더,
너무 멀어, 에?
네.
예. 더 붙여. 멈춰. 중립. 신호 바뀌었어.
갈까요? 네.
가. 악셀 밟어. 오, 밟어. 더 밟어. 오, 3단. 오, 4단. 너무 급하게 기어 바꾸려고 하지 말고 중후하게 천천히.
네.
예?
여유를 좀 찾을게요.
하나, 둘. 어? 알겠지?
예.
내 영상에 보면 경희대 뭐 소녀 뭐 그 제목 있어.
네. 네.
그거 한번 쳐다봐도 돼.
네.
그 영상이 아주 잘 된 것 같더라고.
이름 뭐지?
저요? 최지웅입니다.
지웅이, 어?
네.
지웅이 영상도 잘 찍힌 것 같은데 그것도 참고해.
네.
약
네, 알겠습니다.
쭉 가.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지금 오른쪽으로 쏠렸잖아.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
맞아, 안 맞아?
말 걸으셔가지고 같이 네.
어, 알았어.
네.
어.
아, 트럭 너무 세.
자, 깜빡이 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어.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까 300m에 못 들었으면 마지막 멘트에 켜도 돼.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우회전입니다.
점선 지나면서 2단으로 바꿔.
종료 지점에 도착하였습니다.
자, 오르막길 지그시 올라가. 자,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네.
만약에 요게 오르막길 올라가는데 차가 내려와.
네. 네.
그럼 멈췄다 가잖아.
네.
어? 올라가 봐. 경사 구간 올라가 봐. 차 떨리지.
네.
시동 꺼질 것 같지.
네.
시동 꺼지면 마이너스 10점이야.
네.
2단이니까 그렇지.
네.
1단으로 바꿔.
일단으로요?
응. 올라가 봐. 1단으로 가니까 올라갈 수 있지.
네. 아, 원래 저단 기어가 좀 힘이 세다 들었어요.
어? 오, 저단 기어가 힘이 센 거야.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가는데 차를 마주쳐서 정지했다.
네.
그럼 1단으로 올라가.
아, 네, 알겠습니다.
응. 천천히 들어가. 자, 요 사이로 세워. 트럭하고. 오, 좋아. 아주 천천히 운행하는 거 아주 좋아. 풀어주고. 풀어줘야지. 얘랑 부딪히려고 하잖아.
아, 예.
더 가, 더 빼.
멈출까요?
어, 멈춰. 자, 마무리 아까 알려줬지? 마무리 어떻게?
마무리 일단
중립 놓고,
중립 놓고 시동 끄고
중립 놓고,
일단 마지막.
여기까지 해야지 시험 끝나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자, 얘 합격했냐고. 으이씨. 여기 배터리가 다 돼서 그러네.
아, 네.
자, 합격입니다. 박수. 좋아해야지.
아, 좋죠.